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이렇게 박스를 좀 잘 보이는 위주로, 저희 위주가 아니라 카메라를 살짝 이렇게 올렸는데 안 불편하시죠?
아, 그러네요. 네, 저요, 전혀.
<laughs> 오늘 소개할 게임은 어떤 게임인가요?
<laughs> 오늘 소개할 게임은 핫하죠?
예,
듄 임페리얼이라는 게임입니다.
임페리움 아닌가요? <laughs> 임페리얼 다른 느낌인데? 알겠습니다. 그러면 또 거두절미하고 게임을 빨리 보셔야 되니까 오늘도 샤이니는 커팅 담당, 저는 촬영 담당.
이렇게
예, 그래요. 또 오,
깊게 들어가면 <laughs>
다칠 수도 있습니다. 이거 머리 벱니다. 하지만 그래도 언제나 이렇게 안전하게 뾱뾱이를 좀 친절하게 많이 싸주는 편이라서 코보게도.
네, 이렇게
뭐야 이거.
오, 딱 맞네요.
오, 자, 박스가 생각보다 큰데? 뭐야호?
그러니까요. 생각보다 크네요.
<laughs> 박스가 넓이 면에서는 이렇게 정사각형 느낌이긴 한데 높이가 조금 이렇게 보시면 높이가 굉장히 좀 두껍네요. 듄 임페리움. 자, Design by Paul Damon. 폴 아저씨. 이게 그런데 한글화를 했는데 한글판 그 회사 로고가 없네요. 잠깐만, 뒤에 한번 볼까요? 뒷면도?
보면 아, 여기
아, 자, 그럼 한번 빨리 개봉을 해봅시다. 비닐 뜯어가지고. 아, promo card 들어있었네요. 아라키스의 제시카.
빠라라라란.
손을 막 떠는 지금.
<laughs>
<laughs> 왜 떨어? 편하게 해.
네, 아.
어때 긁으면. 스파이스를 지배하라. 우주를 지배하게 될 것이다. 스파이스. 자, 한번 열어볼까요? 좀 부족하죠? 힘이. 화장실 다녀와서 힘이 좀 없죠?
<laughs>
<laughs> 힘이 좀 많이 딸려요 지금.
아, 전목사님까지 네, <laughs> 내가지고 열었습니다.
오, 지금 손이 <laughs> 화장실 또 가는 거 아닌가? 오, 뭐야 이 친구. 화장실.
<laughs>
<laughs> 화장실 생각나는 친구. <laughs> 멋있네요. 1인 2인 게임 추가 설명서. 아, 게임보드당 장소 설명이 상세하게 나와있네요. 섬세하네요, 섬세하네요. 역시 이 아저씨, 멋쟁이 아저씨, 우리 주인공.
아, 주인공인가요?
주인공. 아, 주인공 같은 존재죠, 이 게임에서는.
<laughs> 아,
네, 이 선 마커. 아, 자꾸 화장실 생각나요. 예, 펀칭보드. 보드판이 다 한글화로. 보면 보드판 한글화는 좀 쉽지가 않잖아요. 그죠? 카드라든지 이런 요소들은 한글화를 많이 봤는데 보드판까지 한글화가 돼 있습니다. 폰트도 이쁘다.
이거 보니까 그 테라포밍 마스 같은 느낌이네요. 같은 우주 테마라 그런지 뭔가 그런 칸들이나 그런 것들이.
칸들도 우주 테마 제가 좀 많이 안 하는데 또 의외로 또 한번 고르게 됐네요. 안에 박스 구성은 단순하네요. 약간 과대포장. <laughs> 왜 이렇게 꼭 두꺼웠어야 됐나 이렇게? 뭐 때문이었을까요? 이렇게 두꺼울 필요가 있나? 카드 두께 때문에 그랬나? 예, 이거 그 인테리게 담배 많이 까보셨으니까. 역시 이게 섬세한 손놀림.
<laughs>
설명도 한글로 다. 오, 좋네요. 와우, 이게 이제 영향력 게임이다 보니까 중앙 보드에서 가장 많이, 그러니까 군대를 배치한 사람이 1등 상품, 2등 상품 이렇게 먹는 거죠. 그래서 실상 이게 덱 빌딩이긴 하지만 영향력이 거의 약간 5할 정도 차지하는 느낌입니다. 최소한 3인 정도 해야 그래도 그 느낌을 좀 느낄 수 있지 않을까. component들 한번 볼까요? 이게 컴포들은 다이고요. 생각보다 자원 구성물은 그렇게 많이 들어있지 않네요. 그리고 작은 거는 1개짜리, 큰 거는 5개짜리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 그리고 게임 내 자원은 떨어지는 게 없기 때문에 다른 걸 대체해서 쓰셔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이제 플레이어 색깔들.
색감이 되게 특이하네요.
오, 유광 느낌이 살짝 있어요. 플레이어 말도 플레이어마다 3개씩 갖고 게임을 시작합니다. 기본적으로는 2개를 갖고 하고 일꾼 놓기인데 일꾼이 많지 않죠? 사제복을 입은 듯한 느낌이네요. 그리고 요게 이제 캐릭터 보드, 캐릭터 하나씩. 오, 이게 이제 각 캐릭터마다 스페셜 능력과 패시브 스킬 나오는 것 같아요. 캐릭터 난이도 같은 거. 얘는 중급자용, 초급자용, 영 주인공이잖아, 주인공.
와, 아, 중국.
블라디미르. 우리가 아는 블라디미르랑 좀 다르게 생겼죠?
<laughs>
<laughs> 피를 좀 많이 빨아먹었나? <laughs> 오.
캐릭터 묘사가 잘 돼 있네요.
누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여기서? 선픽, 선픽 한 다음에 블라디미르?
피 많이 빤 블라디.
<laughs> 야, 그리고 보드판도 한번 펼쳐볼까요, 우리가? 그리고 펀칭할 건 이거 하나밖에 없네요. 펀칭 요소.
어?
어?
생각보다
<laughs> 보드판도 생각보다 크지 않네요, 지금. 이 박스가 왜 이렇게 큰 거야? 이만하네요. 카메라에서도 다 잡힐 정도니까. 라운드 시작, 플레이 차례, 전투, 메이커 소환. 영향력 토큰을 놓으면서 싸우는 약간 본격적인 전장터. 네, 그래서 여기서 토큰을 모아놨다가 이쪽으로 이동을 해서 개수 많은 사람이 아까 그 카드에서 상품을 얻는 거죠. 뒷면 뭐 있나요? 뒷면 그냥 검색.
우주, 검은 우주.
오.
<laughs>
<laughs> 거의 덱 빌딩 게임이다 보니까 카드가 주를 이루고 있는데 바닥바닥한데요, 뭐가? 오, 카드 크기가 6090 사이즈인가? 60, 6090. 그림들도 다 이렇게 설명이 다 한글화가 잘 돼 있고 아이콘도 잘 설명돼 있습니다. 참, 중요하죠. 스파이스 흘러야 한다. 좋은 게임이죠. 자, 이상 듄 임페리움 열어보기를 했는데 뭐 열어봤더니 큰 건 없습니다. 최근에 뭐 좀 구성물 많은 게임을 한번 열어봐서 그런지 생각보다 뭐 그렇게 와 뭐가 막 눈에 띄는 건 없는데 그냥 보드판도 한글화 됐다는 거. 그다음에 이제 깔끔한 한글 폰트라든가 뭔가 분위기 정도가 있는 것 같은데
이제 사막에서 또 하는 거라 또 사막의 그런 느낌을 풍부하게 뭐 담지 않고 약간 <laughs>
허전하게? <laughs> 아, 사막의 느낌이 허전하게 담았다. 박스는 광활한데.
드넓은 우주의 사막.
뭔 소리야? 한번 즐겨보고 저희가 소개할 수 있으면 또 추가적인 영상을 통해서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인사할까요, 우리?
네.
아, 뭐 하고 싶은 코멘트라도.
<laughs> 스파이스는 흘러야 한다.
응. <laughs> 영상 편집은 계속되어야 한다.
<laughs>
<laughs> 그러면 안녕.